부모님으로부터 경제적으로 독립을 했어요. 무슨 독거 스님이라고. 나는 안 될 거야. 다 잘라야 돼. 다 잘라야 돼. 아무 필요 없어요. 잘못된 시나리오는 딱 데드라인이 있다 보니까 아, 이게 불가능한 게 아니다.
그 마음으로 열심히 일한 거거든요.
저도요, 저도요.
네, 안녕하세요. 빌딩진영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되게 감명 깊게 읽은 책이 있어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저자님을 모시게 됐는데요. 책의 제목은 돈 공부를 시작하고 인생의 불안이 사라졌다라는 책입니다. 책이 굉장히 이렇게 눈에 들어오고 예뻐가지고 되게 관심 있게 봤고 너무 재밌게 읽어가지고 또 부탁을 드렸어요. 네, 유튜버 할미 언니인데요. 이십일만 유튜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저희 구독자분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재테크 자기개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할미 언니라고 합니다.
네, 아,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 왜 할미 언니이신가요?
아, 제가 그 평소 별명이 할미거든요.
<laughs> 네.
할머니처럼 약간 애늙은이처럼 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 아, 애늙은이처럼 많이 아는 게 많다, 막 이런 느낌? <laughs> 네.
<laughs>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조금 친근하게 다가가고 싶어가지고 채널명을 할미 언니로 짓게 됐습니다.
네. 음, 네. 네. 아무리 좋은 재테크 정보를 알더라도 이 마인드가 잘 세팅되어 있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재테크 할 때 가장 안 된 그런 마인드가 있다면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재테크할 때 진짜 마인드가 중요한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나는 안 될 거야 라는 그런 부정적인 마인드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런 거는 버려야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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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킬로미터를 달리려면은 처음부터 목표를 십 킬로미터를 잡으면 오 킬로미터는 무조건 달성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런 것처럼 내가 조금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고 내가 무조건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사람이 이루지 못하는 게 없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재테크를 시작할 때도 내가 그거를 할 수 있다, 내가 이룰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런 마인드로 재테크에 임해야 된다 싶어가지고 깨지지 않는 다이아몬드처럼 강인한 멘탈을 만들어야 된다는 의미에서 이제 다이아몬드 멘탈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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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laughs>
근데 진짜 이 구십 년대생이시더라고요. 네. 젊은 나이에 이 재테크에 또 관심을 갖게 됐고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열아홉 살 때 수능 친 직후에 부모님으로부터 경제적으로 독립을 했어요.
음.
성인이 되면은 당연히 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살아야 한다는 그런 게 어릴 때부터 있었어요.
음.
그렇게 이십 대 때부터 제가 벌어서 제가 먹고 살다 보니까 좀 경제관념이 빨리 잡힌 것 같아요.
음. 뭐 이십 대들도 뭐 많이 저희가 요즘에 듣는 거는 백만 원만 벌어도 그냥 그 정도만 벌고 거기에 만족하며 살지 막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그 재테크에 눈을 뜨게 됐어요?
음. 저는 사회초년생 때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 정도였거든요.
음. 음. 아,
근데 이제 그 중에 이백만 원까지 저축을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모으다 보니까 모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이게 절약이 힘든 적이 없어요.
얼마까지 모아봤어요?
종잣돈을 일억을 모았죠.
<gasps> 일억을요?
돈을 모으다 보면 그 과정에 자연적으로 재테크 공부를 하게 돼요. 내가 이 돈을 모아서 뭘 할 거다 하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잖아요.
음. 음. 음.
그 돈을 절약하고 저축하는 과정에 아, 내가 이 돈으로 뭘 할 건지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자연스럽게 재테크를 공부를 하고 시작을 하게 됐어요. 내가 모은 돈을 가만히 놀릴 수는 없으니까 이걸 어떤 방식으로든
네.
음.
불려야겠다, 돈이 일하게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유튜브에도 많이 공유를 하고 있죠.
네, 맞아요. 음. 음. 순수 저축만이 아닌 이런 뭐 주식이나 이런 적금 이런 것들을 활용하신 거네요.
네, 네. 주식도 하고 집 사면서 부동산 투자도 하고 여러 가지로.
음. 부동산 투자까지. <laughs> 진짜.
아니 뭐 쌤 앞에서는 약간 <laughs>
근데 제가 딱 십 년 전으로 생각하면은 저도 그때는 임대아파트 살 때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진짜 그때도 저한테 간절함, 결핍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모아야 되겠다.
음.
되게 제가 인상이 깊었던 거는 인생이 달라지면 주어진 환경이 어떻든 내가 열심히 해야 인생이 바뀐다.
음, 음.
저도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주어진 환경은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음. 네.
근데 그 환경을 내가 어쨌든 바꿀 수가 없으니까, 특히 부모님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었고 어, 가정 환경도 내가 바꿀 수가 없는 건데 그런 거를 탓만 하고 있으면 달라지는 게 없더라고요.
음, 음. 그쵸. 음. 맞아요, 진짜. 예.
음.
성공한 사람 저들이니까 성공했지. 막 보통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실 인생은 나만이 바꿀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동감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오십만 원을 벌었는데 오십만 원으로 생활하고 이백만 원을 어떻게 모았는지 그런 좀 절약 팁에 대해서 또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절약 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제 책에도 담았거든요.
음. 네.
우리가 소비를 할 때 내가 하는 이 소비가 진정으로 내가 필요해서 하는 최소한의 소비인지 아닌지를 내 스스로한테 묻고 그걸 생각해서 소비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보여주기식 소비 있잖아요.
음.
불필요한데 내가 충동적으로 하는 소비, 이런 것들을 줄이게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 자연적으로 절약이 되고 돈이 모일 수밖에 없어요.
이십 대 초반에는 친구들도 만나고 싶을 거고 막 예쁜 거 옷도 사고 싶을 거고 그런데 그런 걸 좀 필요 없는 소비라 생각하고 잘라야 되겠네요.
네. 다 잘라야 돼요. 다 잘라야 돼요. 아무 필요 없어요.
친구도 안 만나고.
네, 친구들도 적당히 만나고.
안 만나고. <laughs> 진짜 최소한의 밥만 먹고 이렇게. 와.
네.
그렇게 몇 년 정도 하면은 일억을 모을 수 있다.
그렇게 최소 삼 년, 최소 삼 년만 그렇게 살면 충분히 종잣돈을 모을 수 있다.
삼 년 정도면 음. 앞으로 살 날이 몇 년, 몇십 년인데 삼 년 정도는 진짜 투자해서 진짜 허리띠 졸라매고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삼천만 원 모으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 모으려고 하면 또 돈이 빠져나가고 돈이 빠져나가고 저는 이제 사업을 처음 시작했다 보니까 근데 이게 삼천만 원이 딱 모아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오천만 원 모으는 방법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일억을 모으는 방법을 알게 되더라고요.
아, 내가 어떤 목표했던 금액을 딱 모으면 자신감이 붙는 것 같아요.
음.
일억 모았으면 이억, 삼억.
음.
그거는 처음에 일억 모을 때보다는 더 쉬운 거죠. 네.
아무래도 이제 결혼을 하면은 그 결혼하면서 같이 벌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재테크가 더 이제 불이 붙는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좋은 시나리오고, 잘못된 시나리오는 둘이서 이십 대 때 힘들게 모은 돈을 결혼할 때 다 쓰고 막 영원부터 시작하는 부부들도 있는데, 쌤처럼 어릴 때 결혼을 해도 둘이서 잘 해가지고 자산을 불려나가는 그게 진짜 좋은 본보기가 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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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저희 신랑이 요즘에 토지 공매 공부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 공매요.
자기가 땅을 사서 나중에 뭐 건물을 짓겠다면서
음.
십 킬로그램 목표 설정하면은 그만큼은 또 가니까.
네. 그래서 제가 아니 우리 빌딩 진영쌤 영상도 보고 하니까 아 이게 불가능한 게 아니다. 내가 무슨 이 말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거 대신 나라고 왜 못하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무조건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남편 안 비웃잖아요 이제.
음. 음. 네. 같이 또 함께 계획하고 네, 하면은 정말 충분히 이룰 수 있죠.
네네네.
아직 너무나 젊은 삼십 대이기 때문에.
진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오십만 원으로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 저도 막 아낀다고 아꼈는데 그게 좀 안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거비가 보통 제일 많이 들어가잖아요.
음, 네.
고정비로.
음.
기숙사가 무료인 회사에 일부러 입사를 했어요. 기숙사에서 붙어 살면서 이제 주중에는 그러니까 거의 돈 쓸 일이 없었던 거죠.
음. 음.
회사에서 밥 먹고 자고를 다 했으니까. 그래서 그 교통비도 이제 안 들었죠. 아 그러면 너는 그 기숙사 있는 회사에 들어가서 그렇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멀쩡한 기숙사 있는 우리 회사 다니는 직원들이 다 저처럼 기숙사 산 게 아니에요.
음. 네네.
돈을 들여서 시내에 나가서 자취를 하더라고요. 자취를 하면 통근을 해야 되니까 또 차가 필요하고 기름값이라든지 교통비 유지비가 나가고 또 시내에 살면 출퇴근길에 유혹이 많아요.
음. 음.
괜히 지나가다가 치킨 사들고 들어가고 커피 한 잔에도 더 사 먹는단 말이죠.
음. 음. 그쵸. 네. 네.
그 회사에서 저보고 스님이라고 했어요.
음.
무슨 독거 스님이라고. 기숙사에서 혼자 무슨 재미로 사냐.
네. 그러니까.
그 말도 다 중요하지 않았어요. 저는.
네.
쟤는 왜 저렇게 기숙사 오래 살아? 이런 말을 아무리 뭐 들어도 신경 안 쓰고 기숙사에 살아야 제가 더 많은 돈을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저라고 근데 뭐 자취 안 하고 싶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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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자취하면 친구들도 뭐 초대해서 자유롭게 놀 수도 있고 그런 거 다 포기하고 기숙사에 살면서 주거비를 아주 많이 아꼈기 때문에 그렇게 생활을 할 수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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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나가는 생활비는 사실 주거 비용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아꼈기 때문에 오십만 원으로 생활할 수가 있었네요.
맞아요, 맞아요. 음. 저는 일단 돈을 모아야겠다는 생각도 있었지만 이게 선택과 집중이라고 돈을 하나도 안 쓴 건 아니에요.
음.
제가 돈을 쓴 데가 있어요. 바로 여행이에요. 여행. 제가 여행에는 돈을 망설이지 않았어요.
음.
그렇다고 여행 가서 돈을 많이 쓴 건 아닌데 어쨌든 다른 거에 돈을 아껴야 여행 갈 돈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불필요한 것들 안 쓰면서 여행은 그래도 최대한 다니려고 노력을 해서 하면서
음. 나에게 보상, 최소한의 힐링 포인트 이런.
네, 내가 이것만은 내 인생에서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소비다 싶어가지고 여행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모은 거죠.
음. 음. 잘하셨어요. 여행도 안 가면 어떡해. 술도 안 먹었겠네요.
술도 끊었죠.
어. 아,
술은 진짜 아무 필요가 없더라고요.
이제 저도 맥주를 끊어야 되는데.
<laughs> 이게 이제 제가 이제 술 맛을 잘 모르기도 하고 기분이 되게 좋거나 되게 안 좋을 때 술을 찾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음.
그런 불필요한 소비를 없애기 위해서 제 감정이 항상 그 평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끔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음. 음.
사람이 항상 심리적으로 뭔가 허전하거나 우울감을 느낄 때 소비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진짜 이 이 다이아몬드 멘탈이 진짜 그냥 나온 말이 아니네요. <laughs> 아까 삼 년 만에 일억을 모았다고 했잖아요. 구체적으로 좀 일억을 어떻게 모을 수 있었는지 그런 것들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 은행의 고금리 상품을 쪼개가지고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이런 식으로 쪼개서 들어서 전체 토탈로 하면 그 모든 돈이 이제 고금리로 모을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음.
우리가 또 투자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 지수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와 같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이티에프 상품에 투자를 해서 꾸준히 모아가는 거죠.
음. 네. 저는 이십 대 때 미국 주식은 진짜 상상도 못했을 것 같은데.
책을 읽다 보니까 저랑 맞는 투자 방법을 찾게 되더라고요.
아,
제가 생각하기로는 투자 방법이라는 게 뭐가 제일 좋다, 뭐가 제일 나쁘다 이건 없는 것 같아요.
나의
나한테 맞는 거를 찾아서 그거를 하루라도 빨리 시작해서 꾸준히 오래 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일억 모아서 그럼 바로 집 사셨어요?
저도 쌤처럼 그 청약에 당첨돼가지고 분양을 받았는데, 그때는 이제 제가 완전 진짜 부동산의 부자도 모르던 시절이었는데 얼떨결에 넣은 게 당첨이 된 거예요.
아니요. 네. 아, 청약. 네. 음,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때를 계기로 이제 부동산 공부를 시작을 하게 됐죠.
음.
난생 처음 분양 계약이라는 것도 해보니까 분양 그 프로세스를 알게 되더라고요.
음. 네. 너무 좋죠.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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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약금 넣고 중도금 순차적으로 이제 대출이 되고 이제 잔금 해가지고 이 년간의 이제 시간이 또 벌 수 있는 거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청약이.
음, 그러니까 이, 삼 년 뒤에 집을 갖다가 먼저 십 퍼센트만 주면 살 수 있는 거.
네. 십 퍼센트만 주고. 그러니까.
그래서 아, 이거 괜찮은 시스템이다 싶어서 그 뒤에 분양권 투자도 했고.
네. 아, 여러 번 그렇게 투자를 해보셨네요.
네. 네. 저는 이제 지방에 부산에 살다 보니까 지방은 서울처럼 그렇게 집값이 안 비싸거든요.
처음에 얼마짜리 분양 받으셨어요?
사억이요.
아, 사천만 원 내고 이제 중도금 대출 받고 입주할 때쯤 되면 조금 더 올라가 있지 않아요?
그렇죠. 이게 조금 오르기 때문에 그때까지 입주해야 되니까 우리가 또 잔금을 준비할 생각을 하면서 더 열심히 돈을 모으게 되고, 내가 돈 안 모아놓으면 내가 그 분양권 날아갈 수도 있잖아.
네. 더 모으게 되고. 또 날라가죠. 지금 그 마음으로 열심히 일한 거거든요.
저도요, 저도요.
근데 또 하다 보니까 그게 더 빨리 모여지더라고요.
음. 네, 그런 게 없었으면은 그냥 막연하게 돈을 모으고 집 살 생각을 했을 수도 있는데 딱 데드라인이 있다 보니까 아, 그때까지 내가 무조건 모아야겠다 약간 이런 게 있어가지고 더 잘 모아지더라고요.
이십 대 분들은 정말 청약을 한번 공부를 하시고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생에 집 사기 글렀다고 정신 차리라 <laughs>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지금 내가 가진 돈의 아주 일부만 떼서 미래로 보내는 거예요. 나중에 정말 엄청난 돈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미국 시장에 전체에 투자하는 개념.
어.